잘 대책하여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준비하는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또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노회장님 박주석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영역을 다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말씀 주실 때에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감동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순서 맡은 모든 순서자들에게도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특별히 오늘 장소와 섬기는 새한교회 당회와 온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다하여 주시고 전도와 선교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계의 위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순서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